봄이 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꽃이 무엇인가요? 바로 벚꽃이죠. 오늘은 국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벚꽃 축제 TOP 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올봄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5위 진해군항제입니다. 경남 창원시 진해구에서 열리는 진해 군항제는 국내 최대 규모의 벚꽃 축제입니다. 매년 4월 초에 열리며 약 36만 그루의 벚나무가 도시 전체를 화사하게 물들입니다. 경화역입니다. 폐역이지만 벚꽃이 만개하면 사진 명소로 유명합니다. 여좌천 로망스 다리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하며 벚꽃과 어우러진 풍경이 일품입니다. 군악의장 페스티벌 해군 군악대의 퍼레이드와 공연이 펼쳐집니다. 벚꽃과 함께 군항의 역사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축제입니다. 4위 서울 여의도 봄꽃축제입니다. 서울의 도심 한복판에서 열리는 여의도 봄꽃축제는 한강변을 따라 약 1800여 그루의 왕벚나무가 장관을 이룹니다. 매년 4월 중순에 열리며 다양한 문화 공연과 먹거리 부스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윤중로 벚꽃길은 1.7km 길이의 벚꽃 터널이 펼쳐집니다. 한강 야경과 벚꽃의 조화로 밤에는 조명과 함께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다양한 거리 공연과 전시가 있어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풍성합니다. 도심 속에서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3위 경주 벚꽃축제입니다. 천년고도 경주에서 열리는 경주 벚꽃축제는 역사적인 유적지와 벚꽃이 어우러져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매년 4월 초에 열리며 보문관광단지와 흥무공원 일대에서 다양한 행사가 진행됩니다. 보문호수 벚꽃길은 호수를 따라 펼쳐진 벚꽃길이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첨성대 일대 역사적인 건축물과 벚꽃의 조화가 아름답습니다. 벚꽃 마라톤 대회 벚꽃길을 달리며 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역사와 자연이 함께하는 경주의 봄을 느껴보세요. 2위 제주 왕벚꽃 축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벚꽃이 피는 곳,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 왕벚꽃 축제는 매년 3월 말에 열리며 왕벚나무의 큰 꽃송이가 인상적입니다. 전농로 벚꽃길 벚꽃거리로 불리며 화려한 벚꽃 터널이 펼쳐집니다. 제주대학교 입구 캠퍼스 주변으로 벚꽃이 만개하여 포토스팟으로 유명합니다. 제주의 자연과 함께 벚꽃뿐만 아니라 유채꽃 등 다양한 봄꽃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제주의 봄을 가장 먼저 느껴보세요. 1위 하동 십리벚꽃길입니다. 전남 하동의 십리벚꽃길은 섬진강을 따라 약 4km에 걸쳐 벚꽃이 만개하는 아름다운 길입니다. 매년 3월 말에서 4월 초에 열리며 드라이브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섬진강과 벚꽃의 조화, 강물과 벚꽃이 어우러진 풍경이 일품입니다. 화개장터 근처 전통시장과 함께 봄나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코스로 자동차나 자전거로 벚꽃길을 달리며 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 전통이 어우러진 하동에서 특별한 봄을 보내세요. 올봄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벚꽃 여행을 떠나보세요. 여러분이 추천하는 벚꽃 명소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